안녕하세요. 군산 오징어 약사입니다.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 경로가 비말 감염입니다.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면서 감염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감염자의 타액이 재채기나 기침을 통해 비감염자의 입이나 코로 들어가서 감염을 일으킵니다. 첫 번째, 일단 사람 많은 곳에 가시면 안 돼요. 당연한 것이겠죠. 방역이 뚫렸다 싶으시면 일단 사람 많은 곳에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손세정제 너무 믿지 마세요. 손세정제는요, 주성분이 에탄올, 알코올입니다. 이 알코올은 바이러스를 죽이지 못합니다. 이 알코올은 박테리아, 즉 세균을 죽이는 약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 손세정제로 없앨 수 없어요. 대부분의 감염이 손에서 입이나 코로 들어가서 감염이 되는데 이걸 막, 막으려면 이거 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흐르는 물에 그 손 자주 씻는 수밖에 없습니다. 손세정제 너무 믿지 마세요. 아셨죠? 그리고 마스크, 이렇게 황사나 미세먼지 막아주는 마스크는 케이에프 구십사나 케이에프 팔십 이런 문구가 적어져 있어요. 이게 필터가 달린 것인데 사실 비말 감염을 막는 데는 이런 필터가 필요 없습니다. 이게 한 장에 삼천 원 정도 하는데요. 그냥 일회용 마스크 있죠. 오십 장에 만 원입니다. 한 장에 이백 원밖에 안 하는 이런 마스크로도 비말 감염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비싼 마스크를 사시느라 돈 걱정돼서 마스크 안 쓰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장 저렴한 마스크를 사셔서 자주 갈아 끼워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한 폐렴에 걸릴 가능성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만 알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서 손소독제가 필요가 없다는 것, 그리고 마스크 저렴한 것도 상관없으니 무조건 쓰고 다녀야 된다는 것, 이 사실을 주변에 널리 알려주십시오.